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을 찾아드리는 제주 땅삼촌티비의 땅삼촌입니다. 오늘 추천드리는 매물은요, 서귀포시 안덕면 서광리에 위치한 타운하우스 및 전원주택을 지을 수 있는 그런 위치의 토지를 추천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서광리는 어, 서광 사거리 교차로에서 약 한 삼 분 정도 거리면 도달할 수 있는 거리고, 국제학교가 있는 영어교육도시도 약 차량으로 십 분 정도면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어, 입지에 위치하고 있어서 지리적 위치는 상당히 양호하고요. 현재 본토지는 육 미터와 오 미터 도로 각지 토지이면서 코너 땅이어서 사용 용도가 아주 좋고요. 본토지 주변으로는, 어, 단독주택과 타운하우스가 현재 신축 중에 있어서 높게오름과 더불어서 주거 환경으로서는 최고인 입지가 아닌가 싶어서 오늘 본땅을 추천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본토지는 생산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 이십 퍼센트의 용적률 팔십 퍼센트 이내에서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도 하고요. 요즘 건축비가 워낙 비싸기 때문에, 아, 십이월에 시행 중인 체류형 쉼터 용도로 사용하셔도 적합한 토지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체류형 쉼터는 뭐 신고만 하면 되는 그런 제도이기 때문에 건축비 많이 안 들이고도 본 토지 안에다가 신고하셔서 지으시면은, 그리고 이제 농사 지으시고, 어, 주말 농장처럼 왔다 갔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거주하실 수도 있는 그런 제도의 건물이기도 합니다. 본토지, 아, 상당히 고급스러운 주택들이 신축 중인 그런, 어, 단지의 초입에 있기 때문에 본토지 적극 추천드리고요. 토지는 이백육십 평에 백십만 원에 결정이 나왔습니다. 백십만 원이면 상당히 저렴한 금액으로서 요즘 경기에서도 뭐 매입하셔도 괜찮는 그런 토지의 가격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본 토지 마음에 드시는 분이 계시면 저희 땅삼촌티비로 연락 주시면 계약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본 토지는, 음, 전성 매물이고, 어, 토지 주변의 환경이나 모습 한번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